휴대용 모세, 씨. 린님 자꾸 이딴 거 알려할 거예요? <laughs>
뭐? 린님 뭐 할티 했어요? 뭐? 뭐, 뭐, 뭐?
아니, 아니, <laughs> 아니.
린님 뭐 할 때지? 린님을 차 들어가서 봐야겠어.
내가 올렸어.
아, <laughs> 아니야, 아니, 아니. <laughs> 나도 모르게. 아, 나도 모르게 그, 아. <laughs>
네?
얘 만났다이. 에? 뒤로, 아, 여기로 온 거야, 지금? 에? What? 내가 가서 뭔가 해줘야 되나 본데? 에? 아, 여기 네가 씻어주나 봐, 여기서부터.
아, 어, 휴대용 모세.
아이씨, 아이씨, 진짜 휴대용 모세다. 뒤쪽 다시 가, 다시 접히고 있는 거 보여?
<laughs>
미치, 이게 뭐야? 아, 휴대용 모세. 아, 미쳤나봐.